여러분 안녕하세요. 셜록홈즈tv 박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서울 강서구 염창동인데요. 어느 누구나 한 번씩은 꿈꿔본, 저조차도 꿈꾸고 있는 내 집 안에서 한강이 보이는 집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제 바로 뒤쪽에 보이시는 건물인데요. 총 20층 건물에 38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신축 도시형 아파텔 현장입니다. 사실 서울 지역은 아쉬움이 좀 있다면 바로 주차 아니겠습니까? 오늘 현장도 사실은 주차에 대한 아쉬움은 조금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상 1층에 약간의 차량을 좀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과 주차 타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은 무조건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100% 주차는 가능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좋은 점은 바로 교통권입니다. 골드라인이라고 하는 9호선 염창역이 도보 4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요. 그리고 염창역 같은 경우에는 급행 열차가 정차하는 구역이다 보니까 여의도까지 10분 이내, 심지어 강남까지도 20분 이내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 중심지로 이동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한 위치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한강 자체를 도보로 이동할 수 있어요. 산책하시고 뭐 조깅하시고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할 만한 위치에 있을 것 같고요. 오늘 현장 타입은 방 3개, 화장실 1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full furnished 시스템으로 갖춰져 있어요. 사용할 수 있는 모든 가전제품과 붙박이장, 화장대까지 다 갖춰져 있어서 정말로 뭐 이불만 챙겨서 들어오시면 바로 생활이 가능할 것 같아요. 신혼부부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현장이고요. 원 분양가에 정확하게 1억 할인된 마지막 잔여세대 파격 할인 분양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내부 모습 만나보러 가시죠. 자, 전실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키 큰 장으로 신발장 3칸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 반대편으로 보시면 일괄소등 버튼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블랙 프레임으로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준비되어 있고, 제가 안쪽으로 이제 내부로 이동을 할 건데 제가 지금 신발을 신고 있어요. 안에 청소가 아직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신고 진행한다는 점 양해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대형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거실과 주방은 포세린 타일로 바닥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사이즈는요, 폭이 3.3m가 나오네요. 무난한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지금 TV art wall 자리는 광폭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정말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소파 자리도 보시면 4인용 소파 두시기에는 충분한 거리가 잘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하고 공기순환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view가 될 것 같은데, 자, 팀장님, 저 우측편으로 한번 보여봐 주세요.
여기 한강이 여러분들 보입니다. 보이시죠? 저 뒤쪽으로 약간 돌 있는 거는 북한산인데요. 오늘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어서 정말 잘 보입니다.
날씨가 조금 우리를 도와주는 것 같네요. 그렇죠?
이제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우리 안방 모습만 먼저 한번 볼게요.
안방 붙박이장 뭐예요?
바로 보이는 게 아마 붙박이장일 거예요.
네.
오늘 현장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full furnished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인 즉슨 모든 가전제품과 가구가 바로 들어오셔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갖춰져 있다는 얘기겠죠. 자, 안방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거실하고 같은 방향 바라보고 있고요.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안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2.6m, 세로폭이 거의 4m에 가까워요. 3.9가 넘습니다.
3.9요.
네.
아, 좋다.
세로폭이 너무 좋죠. 근데 가로폭 같은 경우도 지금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좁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공간 활용은 정말 잘 되어 있고, 붙박이장에 제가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오, 다 틀리게 돼 있네.
진짜 실용성 있게 잘 들어가 있더라고요.
좋습니다.
수납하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파우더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의자만 딱 두시고 사용하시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바깥으로 다시 한번 이동해서 두 번째 방 모습 보기 전에 이 공간 먼저 한번 볼게요.
좋네요.
바로 세탁실입니다.
아, 딱 워시타워 들어가 있네요.
이 워시타워도 기본 옵션으로 드리는 사항입니다. 이렇게 세탁실 따로 마련되어 있는 거는 진짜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쵸?
두 번째 방, 조금 특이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중간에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오, 안쪽으로 뭐 드레스룸 같은 거 꾸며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드레스룸 또는 아니면 컴퓨터 방 정도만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2.1m가 조금 넘네요. 가로폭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하지만 세로폭이 제가 지금 끝에서부터 세로폭을 좀 재드렸는데 3.7m가 나옵니다.
아, 새로 꾸면 좋네요.
세로폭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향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옆쪽으로 지금 보시면 스타일러가 있어요.
오, 그래도 스타일로 옵션 주나 보네.
기본 옵션으로 드리는데 위치가 조금 애매하지 않나요?
아, 이거 뭐 위치 선정 잘해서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지금 팀장님 계신 쪽에 누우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앞으로 나와서 우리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오, 욕실 샤워부스 있어. 오.
금색 톤으로 마련된 샤워부스가 있기 때문에 샤워하시기에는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저 약간 호텔 화장실 느낌 나지 않나요?
네, 밑에 이렇게 샤워부스랑 단차도 있어서 건식으로 잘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욕실 사이즈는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옆으로 주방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좀 등치가 있는 편이라 좀 답답해 보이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어떠세요, 팀장님?
네. 그래도 주방 색감이 너무 이쁘고요. 안쪽 공간 그래도 괜찮아요.
저 괜찮죠?
네.
거실하고 살짝 분리가 되어 있는 느낌이고요. 주방의 가장 큰 장점은 정말 모든 가전제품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냉장고, 김치냉장고, 광파 오븐렌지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는 상황이고요. 3구 전기 쿡탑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싱크대 상판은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벽면도 타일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하시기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이시진 않겠지만 식기세척기까지 들어가 있어요. 팀장님 요거 한번 편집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여기 근데 정수기도 있어요.
그렇죠.
네.
매립형 정수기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로 몸만 들어와서 바로 생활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밥솥만 가져오면 되겠다.
그렇죠.
네.
오늘 집은 그게 정말 최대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옆쪽으로 우리 세 번째 마지막 방 한번 보겠습니다.
오, 이 방도 그래도 사이즈 괜찮아 보이네요.
사이즈 괜찮죠?
네.
방 3개 중에 중간방에 해당하는 방이라고 보시면 좋고요. 중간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도 굉장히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모든 방이 다 막히지 않기 때문에 답답함은 전혀 없으실 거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2.9m, 세로폭은 2.98 나오네요.
오, 사이즈 역시 적당하네요.
3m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방 사이즈는 무난하게 잘 나와 있다. 성인 자녀분이 사용하시기에도 적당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쪽으로 지금 방화문 하나 보이실 텐데 이 공간은 보일러실 겸 에어컨 실외기실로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방화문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음 걱정은 안 하셔도 좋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만나봤는데 오늘 어떻게 보셨을까요?
오, 일단은 고급스러운 분위기고요. 옵션들이 다 있어서 너무 깔끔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실 서울 지역의 금액대는 사실 좀 많이 높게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쵸, 여기 또 그리고 초역세권이잖아요.
네. 근데 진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 초역세권, 그리고 이렇게 view가 탁 트여 있고 풀옵션으로 갖춰져 있는 집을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오늘 집을 선택해서 촬영을 나왔던 겁니다. 오늘 같은 이런 3룸 구조에 풀옵션을 갖추고 있고 초역세권에 갖춘 집을 많이 찾으셨는데 오늘 영상 보시고 빠르게 나오셔서 선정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셜록홈즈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서울, 경기, 인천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